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쁨과 사랑이 가득한 한가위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추석 연휴 기간 가족들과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간 못 나누었던 이야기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번 추석을 맞아 강남갑 당원협의회 분들과 함께 지역구 어르신들을 위한 봉사활동도 진행하고 지역 주민들의 어려움과 또 각종 민원을 듣고자 직접 동별로 찾아다니면서 민원 간담회도 진행했는데요. 그리고 지난달 폭우 침수 피해를 입은 분들도 찾아뵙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도 논의했습니다. 제가 오늘 올리는 이 영상은요, 저와 저의 지역구 손민기 구의원이 추석을 맞으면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진행한 미용 봉사활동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면서 풍족하고 행복한 추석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럼 미용 봉사활동 영상 스타트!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한 주민센터. 신나는 분위기 속에서 머리 손질을 받고 있는 어르신들. 한켠에서는 노래 공연을, 한켠에서는 머리 손질을. 미용실인지 공연장인지 모르겠다. 대체 누가 노래를 부르고 있길래 이렇게 많은 어르신들이 모여서 신나게 박수를 치고 있는 건지. 그 주인공은 미스터트롯의 유명 가수 하동근. 알고 보니 2022년 추석을 맞이하여 강남갑 태영호 의원이 어르신 미용봉사 자리를 마련했다는데, 손민기 강남구 의원 중심으로 황영각, 강을석 강남구 의원, 이우진 강남갑 청년위원장 및 당협위원들이 총출동한 한가위 미용봉사 현장. 강을석 구의원과 황영각 구의원의 솜씨 좋은 노래자랑부터 손민기 의원의 막춤 실력까지 환상의 자리가 따로 없다.
Every highway and much more than this.
어이, 의원님, 이런 자리에선 그런 노래 부르는 거 아니에요. 어르신들의 흥까지 책임질 수 있는 초특급 게스트 하동근부터 다채로운 콘텐츠까지, 이것이 바로 강남스타일 봉사활동. 강남구 어르신들을 비롯한 모든 분들이 풍족하고 행복한 추석 연휴를 보내길 기원하면서 강남갑 당원협의회 화이팅!